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늘 제가 먹어보니까 보통 카레를 다들 좋아하시지만 이 카레는 맛이 굉장히 좀 순하고 건강해, 덜 자극적인 그런 느낌? 카레 싫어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가족들과 다 같이 모여서 먹어도 아주 아주 맛있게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한 그릇 뚝딱이라는 말이 이럴 때 쓰이는 건가요? 정말 밥도둑이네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먹방을 이렇게 도전해본 게 처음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맛있게 먹었죠, 여러분? 여러분도.